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오늘도 산으로 왔고요. 아, 지금 올라온 산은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는 온통 다 박달나무입니다. 주변이 전체가 다 박달나무고요. 예, 박달나무 군락지입니다. 여기는 박달나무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박달나무가 많고 이게 다 보이는 게 박달나무입니다. 그리고 또 전나무랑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자, 오늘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아, 역시 표고버섯이에요. 표고버섯을 보러 왔습니다. 표고버섯을 보러 왔는데 우리가 표고버섯 흔히 다 좋다고만 알고 계시잖아요. 다 좋아요. 엄청 좋아요. 우리 몸에 좋고, 아, 우리가 어, 참 먹어서 좋은 녀석이죠. 비타민 D도 풍부하고. 예. 근데 이 표고버섯이 좋은 거 맛도 좋고 영양, 영양가도 높지만 그 반면에 그 뒤에 또 숨은 아주 무서운 얼굴이 있어요. 그 무서운 얼굴 갖다 제가 한번 아, 표고버섯을 찾고 촬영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모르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그거 좀 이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조리대도 지금 꽃을 피우고 있고요. 예, 조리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게 조리대 꽃입니다. 꽃을 피우고 있고요. 이렇게 이곳에 조리대들이 지금 꽃을 쫙 피우는데, 아, 꽃을 피우고 나면은 조리대들은 이제 여기는 지금 생, 생을 마감할 겁니다. 싹 다. 아, 제가 지금 구백팔십 미터 정도 올라왔는데 지금 계속 나무들은 보여요. 예, 표고목들은 보이는데 이 지역은 버섯이란, 아, 버섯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표고버섯은 하나도 안 보이고요. 날씨는 덥고 한번 더 올라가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천이십육 미터에서 첫 표고를 만났는데요. 여기도 지금 자연 건조가 돼가는 상태입니다. 활짝 피고. 예, 딱 세 개밖에 없네요. <laughs> 역시 표고버섯은 보이고 있습니다. 보이는데 참 표고버섯 찾기가 힘드네요. 상당히 힘들고 지금 아, 다녀도 표고버섯이 그렇게 많이 보이질 않아요. 많이 보이질 않고 이곳의 표고버섯은 그렇게 뭐랄까, 어, 양이 많지 않네요. 양이 많지 않고 <coughs> 아, 이 나무가 쓰러져 가지고 걸쳐 있는데, 예, 이 높은 곳에 지금 높이 올라왔어요. 나무 걸쳐 있어 가지고. 예. 이 높은 곳에 이렇게 표고버섯이 자라네요. 그쵸? 아, 이거 햇빛에서도 그래서 자라고 있습니다. 아무리 표고버섯이 자랄 수 있는 나무가 많다 해도 없는 곳은 이렇게 없어요. <coughs> 없는 것은 이렇게 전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안 보이고요. 아이고, 송진가루 때문에 가렵네요. 목구멍이 가렵고 코가 가렵고. <laughs> 자, 여기도 역시 나무가 이렇게 참나무가 부러져 있습니다. 부러져 있는데 나무는 크고 좋은데 표고버섯이 자랄 수 있는 나무입니다. 그러나 없어요. 자, 이럴 땐 빨리 판단을 하셔야 돼. 빨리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숲을 읽을 줄 알아야 돼요. 산을 읽을 줄 알고. 지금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 가망 없어요. 이 정도 올라와서까지도 계속 이렇게 보이면 가망 없어요. 이럴 때는 빨리 다른 능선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빨리 산을 파악해야 돼요. 산을 읽을 줄 알아야 돼. 산을 읽을 줄 알고 습도도 보고 여러 가지를 다 보면서 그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자, 저는 여기서 지금 포기하고 다른 데로 가겠습니다. 자, 역시 이동을 잘 해서 왔습니다. 지금 빠른 포기를 하고 이동해 온 곳에는 지금 이렇게 이제 표고가, 표고버섯이 오자마자 보이네요. 이렇게 백화고들이 보이고, 예, 백화고들이 보입니다. 자, 표고 위에는 이렇게 보면 배-, 벌레들이 있어요. 이 벌레들은 표고의 종균을 갖다 옮기기 위해서 이렇게 있어요. 예, 표고는 자기의 살을 주면서 그 대신 다른 곳에 자기의 종균들을 퍼뜨리는 겁니다. 다른 나무에다가. 그게 하나의 삶의 방식이죠. 번식의 방식이고. 어디 보자. 어휴, 어휴. 음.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표고는 자라고 있어요. 자라고 있고, 새로 나오는 녀석도 있고, 새로 나온 녀석도 있고, 다 피어 있습니다. 피어 있는데, 아, 상태들은, 상태들은 다 좋아요. 엄청 좋고. 음. <laughs> 요 녀석 여기도 피어 있네요. 이거 보세요. 상태들은 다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생산되는 게 아마 표고버섯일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도 또, 어, 표고버섯이고, 또 그만큼 또 많이들 팔려요. 어, 표고버섯은 모두들 좋아하시죠. 그리고 또 두고서 뭐 요리해 먹는데도 좋아하고 많이들 그, 어, 구입들 하셔요. 근데 자, 표고버섯은 흔히 좋다고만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또 그 반면에 부작용이 아주 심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 부, 어, 표고버섯을 햇빛에 말리면 비타민 D가 아주 많이 생깁니다. 예, 많이 생겨나면서 또 우리가 우리 사람들이, 어, 삼월 달부터 십일월까지는 이 자연에서 이 해, 어, 자연 해, 해에서 우리가 비타민 D를 흡수하는 게 상당히 모자라요. 그땐 적어요. 그때 표고버섯을 햇빛에다 말려요. 표고버섯을 햇빛에 말리다 보면 표, 표고버섯 자체에서 비타민 D가 많이, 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우리가 아, 두고서 요리로 먹어도 되고, 어, 가루를 내서 먹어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어요. 그, 그러면서 자연에서 얻지 못한 비타민 D를 갖다가 우리가 표고버섯에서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또한 면역력 자체도 또 좋아져요. 면역력 자체도 좋아지면서 표고버섯 어, 종류들이 다 그렇습니다. 베타글루칸이 확실히, 어, 버섯 종류에는 많아요. 이 표고버섯 같은 경우는, 어, 비타민 D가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뼈와 살, 몸의 며-, 어, 면역력을 좋게도 만들어주잖아요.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어, 이 버섯입니다. 그런 반면에 이 전혀 모르는 또 얼굴이 있어요. 이 표고버섯에는 또 우리가 모르는 전혀 모르는 얼굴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바로, 어, 표고버섯으로 인한 부작용이죠. 그 부작용이 뭐냐면은 바, 바로 표고버섯 알레르기입니다. 표고버섯이 자라는 이런 환경에 우리가, 어, 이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이 지나가게 되면은 백 퍼센트 우리가 기관지 천식이나 알레르기성 폐표염증 등 또 호흡기 질환 같은 그런 표고버섯에 의한 접촉성 피부염이나 뭐 그런 여러 가지 두드러기 등 그런 게 생겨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표고버섯은 보면은 이렇게 지나가면서도, 어, 요리를 하면서 만지면서도 그 자체에서도 우리가 알레르기를 일으켜요. 두드러기가 나고선 호흡기 질환을 일으키면서 아주 무섭습니다. 그게. 표고버섯을 요리하시는 분들은, 어, 개중에 보시면은 뭐 표고버섯을 생으로 만지시고 요리하시다 보면은 어, 막 몸이 가렵고 기침도 나오고서 막, 어, 답답하고 그러죠. 천식 증세도 일으키고 막 그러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 표고버섯 때문에 그 표고버섯의 포자와 종균이 바람에 날리면서 이 자연에서 날리면서 이렇게 호흡기 질환을 일으키면서 두드러기를 상당히 많이 일으켜요. 그래서 우리가 산에 흙-, 일부 사람들이 산을 갔다 왔는데 막 가렵고 두드러기가 나고 그런 증상들은 아마 이런, 어, 표고버섯에 의한 것도 있을 겁니다. 분명히. 분명히 있을 거고, 표고버섯을 생으로 드셨을 때 그 증상이 굉장히 두드러지게 많이 일어나요. 이게 표고버섯을 먹었을 때 금방 안, 안 나타나요. 열두 시간 내지 아니면, 아니면 뭐 하루 이틀 이렇게 있다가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또 아니면은 삼, 사, 삼에서 오 일 정도 지나면 그때 또 두드러기가 나요. 막 몸이 붉어지면서 열이 나면서 가렵고 그래요. 막 두드러기가 나면서. 그래서 어, 대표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게 뭐냐면 표고버섯 두드러기 같은 경우는 표고버섯 피부염이라고 그러죠. 이 피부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손으로 이렇게 긁었을 때 백 퍼센트 빨간 자국이 쫙쫙 나요. 긁으면 긁는 대로 손톱 자국이 계속 일어나요. 그래서 온몸이 마치 채찍을 맞은 그런 형상처럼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등을 긁으면 등 쪽이 완전히 진짜 심하게 돼요. 아, 만약에 그런 증상들이 있는 분들은 바로 병원에 가시면 돼요. 병, 어, 표고버섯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요, 생으로 생식을 절대 하지 마세요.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표고버섯을 좋아가지고 채취하고 싶어서 막들 그러세요. 물어보시고 하시는데 제가 아, 이거는 좀 알려드리고 싶다 해가지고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표고버섯 좋아요. 좋은데, 물론 좋습니다. 좋은데 부작용이 그만큼 심합니다. 그걸 알아두시고 그리고 채취를 하시기 바랍니다. 늘상 제가 말씀드리죠. 깨끗하게, 최대한 깨끗하게 해야지 이 같이 모아놨을 때 버섯들이 오염이 안 돼요. 버섯이 오염이 안 되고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고 그 상태로 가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산을 다니다 보면은 어린 이렇게 고라니나 노루 새끼들이 있어요. 이렇게 만지지는 마시고요. 이렇게 어린 고라니나 노루가 이렇게 있어요. 얘들은 어미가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애들이 이렇게 놓고 다녀요. 이거 만지지는 마시고 사진 촬영은 가능한데 이거 노루 새끼입니다. 네? 이게 얼마나 이쁩니까? 그냥 절대 만지지 말고 이렇게 그냥 두고 가세요. <laughs> 에이, 이쁜 새끼들.